이 분석 자료는 STA 교육센터에서 노트북 엘엠을 사용하여 생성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보다 공정할 거야. 이런 믿음 다들 한 번쯤은 가져보셨을 겁니다. 근데요, 현실은 좀 다릅니다. 아마존의 AI 채용 시스템이 여성 지원자를 그냥 떨어뜨리고 에어 캐나다 챗봇이 엉뚱한 정보를 알려줘서 회사가 소송에서 지는 일들을 보면 아, 그 믿음이 그냥 와르르 무너지죠. 에이아이의 실수는요, 이게 단순한 버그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의 편견을 그대로 비추는 거울이자 때로는 기업의 존립까지 위협하는 정말 거대한 리스크가 되거든요. 그럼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천십구 년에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바로 애플카드 사태인데요. 똑같은 재산을 공유하고 소득도 비슷한 부부인데 남편의 신용한도가 아내보다 무려 스무 배나 높게 나온 거예요. 애플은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명백한 차별이었죠. 그리고 이 결정, 사람이 아니라 알고리즘이 내린 거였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애플의 알고리즘은요, 신청자의 성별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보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어떻게 성별에 따라서 이렇게까지 다른 결과를 내놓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역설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AI 편향 문제의 가장 교묘하고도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의 근원을 한번 추적해보죠. 에이아이는 뭘 먹고 자랄까요? 맞습니다. 바로 데이터죠. 우리가 지난 수십, 아니 수백 년간 쌓아 올린 그 방대한 양의 역사적 데이터 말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데이터 속에는 우리 사회의 부끄러운 편견과 차별의 역사가 마치 화석처럼 그대로 박제되어 있습니다. 아마존의 AI 채용 시스템이 딱 좋은 예시예요. 과거 IT 업계의 남성 중심적인 고용 데이터를 학습한 에이아이는 이력서에 여성, 체스클럽처럼 여성을 암시하는 단어가 보이면 감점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AI 입장에서는 그냥 과거 데이터에 기반해서 합리적인 패턴을 찾았을 뿐인데 그 결과는 명백한 차별의 재현이었던 거죠. 이게 바로 역사적 편견의 무서움입니다.
다시 애플카드 이야기로 돌아와 볼까요? 알고리즘이 성별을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그 대신 다른 것들을 봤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가게에서 주로 쇼핑하는지, 또 어떤 종류의 신용상품을 써왔는지 같은 정보들이요. 만약에 이런 정보들이 우리 사회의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과 딱 맞물려서 성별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알고리즘은 나는 성별을 보지 않았어 라고 말하지만 사실상 성별을 유추할 수 있는 대리 변수를 통해서 차별적인 결과를 낳게 된 겁니다.
문제는 여기서 더 깊어집니다. 특히 딥러닝 같은 요즘 AI 모델들은요, 내부 작동 방식이 너무 복잡해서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개발자조차 완벽하게 설명하기 어려운 블랙박스나 마찬가지거든요. 입력과 출력은 있는데 그 사이 과정이 투명하지 않은 거죠. 이런 설명 가능성이 없다는 건 편향의 원인을 찾아내고 고치는 걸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고요. 결국 에이아이에 대한 신뢰를 근본적으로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에이아이는 단순히 과거의 편견을 재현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편견을 먹고 자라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극단적으로 증폭시키는 아주 위험한 악순환의 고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이 흐름을 한번 잘 봐주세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자, 일 단계 에이아이가 인터넷에 널려있는 편향된 데이터를 학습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 그 에이아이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또 다른 편향된 글이나 이미지를 만들어내요. 삼 단계, 그 결과물이 다시 인터넷에 퍼져서 새로운 데이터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다음 세대의 에이아이가 이렇게 오염되고 훨씬 더 증폭된 데이터를 다시 학습하는 거죠. 마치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점점 거대해지는 것처럼 작은 편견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리는 겁니다.
이 피드백 루프는 단순한 기술 문제를 넘어서 시장 구조까지 왜곡시킵니다. 사용자가 많은 서비스는 더 많은 데이터를 얻게 되고 그 데이터로 AI 성능을 높여서 시장 지배력을 더 단단히 굳히게 되죠. 만약 그 서비스에 편향이 이미 내재되어 있다면 그 편향성마저 시장의 표준인 것처럼 굳어지는 데이터 독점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거대한 도전에 어떻게 맞서야 할까요? 이제 문제에서 해결책으로 시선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에이아이를 만드는 것에서 검증하고 관리하는 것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겁니다.
AI 편향 문제를 해결하는 건 코드 몇 줄 고치는 걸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마치 기업이 제품 품질이나 정보 보안을 위해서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잖아요. 그것처럼 에이아이도 개발 초기 기획 단계부터 운영, 그리고 폐기까지 전 생애 주기에 걸쳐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포괄적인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구체적인 청사진으로 등장한 것이 아이에스오 사이공공일이라는 최초의 AI 경영 시스템 국제 표준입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문제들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어요. 데이터 수집 단계에서부터 아마존 사례 같은 역사적 편견을 검토하고 애플카드 사태를 일으켰던 대리 변수의 위험을 평가하고 또 블랙박스 모델의 투명성을 높이는 절차를 요구하면서 기업이 에이아이를 책임감 있게 관리하도록 돕는 거죠.
이제 기술 표준이라는 이야기를 넘어서 이 강력한 도구에 대한 우리 인간의 근본적인 책임과 통제라는 조금 더 큰 차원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약인공지능이라는 건 인간처럼 스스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특정 작업을 수행하도록 설계된 지금의 AI 같은 아주 유용한 도구를 의미해요. 이 인용문이 말하듯이 에이아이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도구이지만 그 칼날의 방향을 결정하고 사회적인 결과를 책임지는 건 결국 우리 인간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구적인 사회적 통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모든 논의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공정하고 윤리적인가에 대한 판단. 이건 단순히 정해진 규칙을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것 이상의 아주 복잡한 과정이잖아요. 사회적인 맥락과 가치를 이해하고 책임 있는 결정을 내리는 능력. 이것이야말로 알고리즘에 온전히 맡길 수 없는 우리 인간만이 가진 고유한 영역인 겁니다.
스티븐 호킹의 이 묵직한 경고는 우리가 지금 얼마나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지를 잘 알려줍니다. 기술 발전의 속도에만 빠져 있을 게 아니라 그 방향키를 우리 인간이 계속해서 꽉 쥐고 있어야 한다는 것. 어쩌면 이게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과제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보여주는 편견, 어쩌면 이건 단순한 기술적 결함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싶었던 우리 사회, 그리고 우리 내면의 모습을 가장 정직하게 비추는 거울은 아닐까요?
오늘 다룬 에이아이의 편향성, 그리고 테스팅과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더 체계적이고 깊이 있는 지식이 필요하시다면 ISTQB AI Testing 실라버스를 통해서 학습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유튜브에서 STA교육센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